안녕하세요. 화니의 백야식당입니다. 이번 메뉴는 달 마카니입니다. 달은 콩, 마카니는 버터로 조리한 음식을 의미합니다. 인도 음식 하면은 커리니까 콩 버터 커리가 되겠죠? 예, 이 음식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콩 커리입니다. 고소한 콩에 깊고 진한 버터, 그리고 향신료가 더해진 음식이죠. 팔락파니르와 함께 대표적인 채식 커리이기도 하고요. 어, 커리하면 뭐니뭐니 해도 고기죠. 예, 그렇지만 부담 없이 즐기는 커리라면 역시 콩이죠. 난, 밥과 함께 먹어도 좋지만 사모사 먹으면 더 맛있는 커리, 달 마카니. 자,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오늘도 척! 예, 오랜만이죠. 어, 이 음식 자체는 어렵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시간이 좀 필요해요. 예, 먼저 콩. 예, 이 달마카니에 사용하는 콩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콩은 이 두 가지예요. 렌틸콩 그리고 우라드달. 예, 렌틸콩 아시죠? 렌즈콩. 우라드달은 렌틸콩이랑 비슷한 게 한데 속살이 흰색이에요. 혹은 약간 회색. 반면에 렌틸콩은 안쪽이 오렌지색이죠. 아, 그럼 이 콩을 꼭 사야 하나? 아니요. 대체품이 있습니다. 자, 바로 이 녹두예요. 요리를 해놓으면은 좀 비슷비슷하기도 하고 인도에서도 녹두를 먹으니까요. 뭉달이라고 하죠. 자, 이 콩은 물을 부어준 후 여덟 시간 불려줍니다. 그리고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푹 삶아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되죠. 아, 처음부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죠. 음, 압력솥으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쪄도 됩니다. 예, 여튼 이 녹두는 이쪽에 두고 손질을 시작하죠. 가장 먼저 줄기콩 끝을 잘라준 후 송송송 썰어줍니다. 당근, 비슷한 크기로 썰어줍니다.
그리고 양파 대충 채를 썰어주세요. 그리고 마늘 땅땅땅 때려서 슥. 마지막으로 생강 대충 슬라이스합니다. 자, 그럼 끝은 아니에요. 향신료가 남았어요. 그라인더 준비. Coriander seed, cumin seed 넣고 갈아줍니다. 작은 그릇에 담아주세요. 그리고 마늘, 생강을 넣고 갈아줍니다. 어, 왜 가는지에 대해서는 이따 설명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양파, 어, 좀 많네요. 어떻게든 우겨 넣을게요. 그리고 갈아줍니다. 그리고 토마토 역시 갈아줍니다. 자, 이렇게 준비 끝! 자, 그럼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슉! 네, 여기서 잠깐. 아니, 화니님 왜 칼로 안 다지나요? 파박하는 거 보고 싶어요. 다지는 게 귀찮은 겁니까? No, 귀찮은 건 절대 아닙니다. 어, 블렌더 청소가 더 귀찮거든요. 그냥 칼은 씻으면 되잖아요. 근데 블렌더는 씻은 다음에 말리고 보관을 해야 돼요. 자, 인도 요리집의 curry, 퓨레 같죠? 음, 여기는 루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는데 약간 꺼줄게요. 그래서 밥에 넣고 비비면은 소스가 잘 스며요. 예, 그 퓨레, 뭐 양파, 마늘, 생강, 토마토 이런 걸 갈아가지고 만든 거예요. 물론 갈지 않고 다져가지고 오래 볶고 끓이면은 풀어지면서 퓨레가 됩니다. 어, 그렇지만 그렇게 하려면은 오랫동안 끓여야 돼요. 음, 일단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리고 입자가 커서 향신료끼리 고루 섞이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갈아준 거예요. 음, 그래서 결론은 뭐다? 기계 사용은 단지 편함을 위한 것만이 아니다. 음, 손으로 할 때보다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솔직히 음, 절대 네버 귀찮아서가 아닙니다. 블렌더를 씻어 말리는 게 더 귀찮아요. 네, 이렇게 변명 아닌 변명을 했으면은 다음 작업. 자, 이렇게 다시 등장했습니다. 네, 절대 변명이 아니에요. 네, 그 다음에는 향신료를 볶아서 curry 베이스를 만들고 콩을 넣어 curry를 완성시킬 거예요. 불을 켜고 기를 둘러줍니다. 음, 버터도 좋지만 타기 쉬우니까 조심하세요. 일반적인 버터에는 지방이 있거든요.
그리고 건고추, cumin seed, fenugreek seed, cardamom, 월계수잎을 넣고 볶아줍니다. 예, 향이 풍기죠. 그럼 간마늘과 생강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볶아줍니다. 칠리 파우더, 간 양파 넣어 볶아줍니다. 음, 그리고 여기에 소금을 첨가해주세요. 예, 그 다음에는 토마토를 넣어 볶습니다. 음, 전부 갈아준 이유가 여기 있어요. 갈지 않고 이렇게 만들려면은 정말 정말 오래 볶아야 하거든요. 그리고 물 조금 붓고 뚜껑 닫고 약불로 두고, 그리고 눌어붙지 않도록 저어주고, 그럼 curry는 사드세요 제발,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갈아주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는 아까 갈아준 coriander와 cumin, 그리고 turmeric을 넣어줍니다. 즉 강황.
음, 그리고 설탕을 조금 넣을게요. 그리고 여기에 삶아준 녹두 있죠? 아니면 우라드달 혹은 렌틸콩 넣어주고 줄기콩과 당근을 넣습니다. 음, 그리고 물을 좀 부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액상 스톡 넣을게요. 음, 육수 대신이에요. 소금 약간. 네, 그 다음에는 뚜껑을 닫고 뭉근하게 끓여주세요. 어, 한 이십 분 정도 슉. 이십 분 후 열어보면 예, 적절하네요. 음, 맛을 볼게요. 예, 찍어서 음, 설탕하고 소금을 조금씩 넣을게요. 예, 그 다음에 버터 한 조각, 크림 약간. 아, 살찌겠다. 음, 근데 이게 빠지면 안 됩니다. 그럼 맛이 약해요.
자, 그 다음에 대망의 향신료 카수리메티예요. 음, 이게 뭐냐면은 그 페누그릭, 즉 호로파의 잎이에요. 근데 이게 없다. 그럼 이거 고수 있죠? 요걸 다져가지고 좀 넣으세요. 근데 고수가 없다. 그럼 고수가 입에 맞지 않는다. 그럼 이거 쪽파예요. 다져서 넣으세요. 아, 물론 카수리메티, 고수, 쪽파 향이 완전 달라요. 그렇지만 이대로 아무것도 안 넣은 것보다는 향채소를 조금 넣는 편이 좋더라고요. 예, 저는 카수리메티 저어주고 불을 끕니다. 자, 그럼 이대로 끝일까요? 이대로 먹어도 좋지만 저는 한 가지를 더 해줄 거예요. 예, 커리는 치워주고 그리고 기버터 불을 켜줍니다. Cumin seed 그리고 칠리 파우더 섞어주세요. 그리고 불을 꺼주세요. 그리고 커리에 끼웠습니다. 일종의 고추기름이죠. 향미유, 뭐 샹랑홍유 약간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릇에 담아주세요. 마무리해주면 달 마카니 완성!
자, 이렇게 달 마카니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얍! 예, 보시면은 음, <laughs> 그냥 달 마카니. 아, 달리 뭐라 표현을 해야 될까요? 그 대충 보면은 콩죽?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걸쭉하고 콩도 떠 있고, 어, 일단 음식은 맛이니까 먹어봐야죠. 자, 이쪽에 난이 있습니다. 뭐 난보다는 짜파티 풀이가 더 서민적이긴 한데 저는 난이 먹고 싶어서 만들어 봤어요. 자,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푹 찍어서 음, 아, 맛있다. 야, 역시 향신료는 위대해. 그 콩죽 아시죠? 한 육십 퍼센트는 그런 느낌이에요. 콩을 오래 끓여서 풀어지고 걸쭉한 느낌. 그리고 고소한 맛 등등. 그렇지만 향신료 때문에 콩죽과는 또 달라요. 완전 다르죠. 일단 향신료가 콩의 풋내를 제거한 것도 있고, 토마토가 감칠맛과 걸쭉한 맛, 그리고 기와 크림이 콩의 고소한 맛을 더해줬어요. 그리고 막판에 들어간 카수리메티가 음식의 신비로운 맛을 더해줬어요. 아, curry는 이제 맛 표현이 어려워요. 그 향이라는 게 단편적이지 않잖아요. 뭔가 다층적이고 복합적이잖아요. 그 설명이 좀 어려워요. 이거 사모사가 있으면 딱 좋은데 말이에요. 작은 접시에다가 달 마카니 떠 담아요. 그리고 사모사 두 개 올려가지고 딱 나오는 거예요. 이제 인도 시장에서 파는 그런 음식 느낌으로. 어, 옥상에서 한번 그렇게 먹을까요? 음, 맛있어요. Good! 자, 이렇게 오늘도 식사 끝. 네, 참 쉽죠? 먼저 콩을 불린 후 삶아준다. 기를 두르고 홀 타입의 향신료를 넣어 볶는다. 마늘과 생강, 양파를 넣어 볶는다. 토마토를 넣고 Cumin, coriander, turmeric을 넣어주고 삶은 콩과 야채, 물을 부어준 후 한 소끔 끓여준다. 버터와 생크림, 카수리 메티를 첨가한다. 스파이스 오일로 마무리하면 달 마카니 완성. 예, 이렇게 만든 달은 난, 짜파티, 푸리와 함께 먹으면 맛있습니다. 어, 아니면 바게트를 구워서 곁들여도 좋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달에는 사모사라 생각해요. 좀 헤비하겠지만 역시 맛은 사모사죠. 사모사를 튀겨가지고 달에 딱 찍어 먹는 거예요. 그리고 제 생각인데 달 마카니를 오래 끓여가지고 되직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페이스트 상태를 만들어서 이제 빵에 스프레드처럼 발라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오이 슬라이스 양상추를 끼워서 샌드위치를 만들거나 해요. 그럼 채식 샌드위치가 되겠죠. 그 향신료의 향과 콩의 고소함이 빵하고 잘 어울리거든요. 대표적인 예를 들자면 뭐 팔라펠, 후무스, 대표적인 빵 킬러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어, 이런저런 향신료가 없다면은 이제 curry 파우더 아시죠? 믹스된 curry 파우더. 예, 그런 걸 사용해도 좋습니다. 어, 그러니까 coriander, cumin, turmeric 이런 거를 curry 파우더로 대체해 보는 거죠. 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맛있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굿!